안녕하십니까, 고박사티비입니다. 오늘 행복한 일요일입니다. 예, 제가 지금 체육대회 가면서 우리 집에 예쁜 꽃이 너무 많이 피고 아름다운 새소리 들리시죠, 여러분? 예, 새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간단하게 유튜브 방송합니다, 여러분. 예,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언제나 꽃과 자연 속에서 묻혀 사는 삶을 너무너무 행복해 한답니다, 여러분. 자, 언제나 행복은 내 마음속에 있죠, 여러분. 보세요. 아우, 꽃이 이렇게 너무 예뻐요. 장미꽃이 활짝 피어서 또 산철쭉이 지고 나니까 장미꽃이 활짝 피고 또 달맞이 꽃과 아우, 아름답죠. 이제는 꽃을 좀 작게 키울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많이 여러 손을 좀 봤어요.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아름다운 새소리와 함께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 요거는 보세요. 양귀비 꽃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여러분과 또 혼자 보면 욕심쟁이 같고, 그래서 여러분하고 함께 보려고, 예, 제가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미꽃 보세요. 아우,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시인은 약간 또래기가 있어야지 시인이 된다고 이러더라고요. 예, 그거 나태주 시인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공감했습니다. 제가 약간의 좀 그런 끼가 있죠. <laughs> 예, 그렇듯이 언제나 내가 행복은 내가 찾는 겁니다. 오늘도 멋지게 화이팅. 언제나 적당히 뭐 어디 눈치 볼 게 없어. 나무 눈치 봅니까? 나무 눈치 보지 말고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쁜, 예, 예쁜 아침. 네, 여러분 행복하세요. 요 포도 보세요, 포도. 예, 포도 얘도 꽃이 피어가 원래는 막 우리 농장에도 그렇고 포도가 너무 많아요. 언제나 내가 중심이 되는 삶으로 내가 있음으로 해서 또 가족도 있고 가정도 있고, 예, 또 사회가 돌아가는 거예요. 언제나 여러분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을 위해서 멋지게 행복하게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